일반 명리 이론에서는 사주의 조후를 매우 중요시하는데 조후법을 적용해 풀이했을 때 실제 삶과 잘 맞는 경우도 있지만 안 맞는 경우도 많더군요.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공부할수록 의문만 쌓이더라고요. 사주에서 조후란 계절에 따라 한난조습에 잘 대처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주풀이에서 억부 용신 다음으로 중요하게 쓰는 게 조후 용신이죠. 사람이든 동식물이든 기후변화에 잘 적응해야 살아남습니다. 특히 추위와 더위에 적응하지 못하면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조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명리학의 삼 대 고전 중의 하나인 궁통보감 등에서도 조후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이 조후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바로 겨울에는 따뜻한 햇빛이 필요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연의 이치를 생각해 보세요. 겨울이라고 해서 꼭 햇빛에 의지하는 건 아닙니다. 식물의 경우 겨울에는 푸른 잎이나 가지를 다 포기하고 생기를 뿌리에 간직해 두잖아요. 만약에 겨울에도 햇빛에 의지한다면 푸른 잎과 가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광합성 작용을 계속해야 합니다. 곰의 경우는 겨울이 되면 몸에 지방을 축적한 채 그것을 에너지원으로 삼아 겨울잠을 자면서 추위를 피합니다. 햇빛에 의지하지 않지요. 또 주변의 나무들을 떠올려 보세요. 고로쇠 나무나 단풍나무 등은 겨울에 잎을 다 떨구고 죽은 척 서 있죠. 이때 나무들은 수액의 당분을 높인 채 겨울을 나는 것입니다. 당분이 높아진 수액은 액체의 어는 점을 낮추는 부동액 작용을 해서 나무가 얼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많은 동식물은 햇빛에 의지하지 않고 나름대로 겨울나기 하는 방법을 찾아서 생존하며 그것이 곧 다가올 봄을 맞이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일입니다. 겨울의 태양은 동식물이 생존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군요. 식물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 잎을 떨구니 식물과 공생하는 동물들도 식물에서 먹거리를 구하기 어려워서라도 나름의 방법으로 겨울나기를 할 수밖에 없겠어요. 특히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게 겨울 눈입니다. 조후용신 관점에서 보면 겨울눈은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겨울눈은 추운 겨울을 더욱 춥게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기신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자연의 이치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겨울눈이 주는 혜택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겨울눈은 숲의 보호막이에요. 눈은 보리밭을 포근히 덮어주는 이불과 같다는 말도 있죠. 실제로 겨울눈이 포슬포슬 내릴 때는 추운 게 아니라 오히려 푸근하게 느껴집니다. 눈이 내릴 때 왜 날이 더 포근할까요? 그것은 대기 중에 수증기가 얼어서 눈으로 변할 때 내뿜는 잠열 때문입니다. 수분이 얼면서 왜 열을 방출하는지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얼음에 열을 가하면 물이 되지요. 반대로 물이 얼음으로 변할 때는 품고 있던 열, 즉 잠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 내리면 잠열 방출 효과에 의해서 오히려 공기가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눈의 결정 사이에 공기를 함유하고 있어서 눈이 쌓이면 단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약한 동물은 포식자들을 피하기 위해 눈 속에 굴을 파고 들어가는데 이것은 은폐 효과와 더불어 보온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대기 중의 온도에 비해 눈 속은 매우 따뜻하거든요. 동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봄에 싹을 틔우기 위해 겨울나무의 가지에 뾰족이 돋아있는 눈을 동화라고 하는데 이 동화가 겨울에는 보통 매우 건조한 채로 있습니다. 그러다 눈이 내려서 소복이 쌓이면 나뭇가지의 동화에 수분 공급이 되어 좋습니다. 원래 눈은 겨울의 가뭄을 해소해주는 역할도 해요. 이 겨울 눈 덕분에 나뭇가지의 동화가 겨울을 잘 나서 봄에 꽃과 잎으로 필 수 있는 것입니다. 겨울에 내리는 눈이 정말 큰 역할을 하는군요. 실제로 사람들은 눈이 내리고 나면 날이 푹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데 그러면서도 명리에서는 그런 자연의 이치를 적용할 줄 모르고 조후용신에만 얽매이다 보니 해석이 틀릴 수밖에 없었나 봐요. 제가 조후의 함정을 가장 크게 체감한 것은 서울대 이모 교수가 쓴 자연생태학 관련 책을 보면서입니다. 그 책을 보고 내가 그동안 조후에 대해 얼마나 잘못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나 깨달았지요. 거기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산이 있으면 햇빛이 닿는 남사면과 햇빛이 닿지 않는 북사면이 있죠. 그럼 어느 면에서 자라는 나무가 겨울나기를 더 잘할까요? 햇빛이 없는 북사면의 나무가 겨울나기를 더 잘한다고 합니다. 이 대목을 읽고 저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남사면의 땅은 겨울에 햇빛이 비쳐도 일조량이 약해서 땡땡 얼어 있어요. 땅이 얼어서 삽으로 팔 수도 없어요. 겨울 태양빛이 얼마나 약한지 일광욕을 해도 비타민 D가 합성이 잘 안 된다고 해요. 반면에 북사면에는 가을에 떨어진 낙엽이 다 몰려와 쌓이는데 이렇게 낙엽이 수북이 쌓이면 단열재 역할을 해서 땅이 오히려 잘 파지고 이곳의 나무들이 겨울나기를 잘한다고 합니다.
햇빛에 의지하고 있는 남사면의 나무에 비해서 낙엽의 보온에 의지하는 북사면의 나무가 훨씬 겨울나기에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낙엽은 썩어서 자양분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겨울의 나무는 을이나 묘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것이 좋아요. 즉, 가지가 많은 나무가 생존하기에 더 좋다는 것이죠. 낙엽이 쌓여있는 것은 을들이 쌓여있는 형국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의 나무는 을이나 묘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것이 좋아요. 즉, 가지가 많은 나무가 생존하기에 더 좋다는 것이죠. 낙엽이 쌓여있는 것은 을들이 쌓여있는 형국과 같아요.